안녕하세요. 용산 정쌤입니다. 수영 레슨 문의는 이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제 제가 평영 손동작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빠뜨린 부분이 몇 가지 있어서 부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자 또 영상을 켰고요. 어제 조회수가 늘어나고 구독자가 늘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밤을 샜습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래서 오늘 밤새고 바로 촬영하는 거고요. 어, 오늘은 평영 머리 움직임에 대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머리를 드는 타이밍에 대해서 제가 어제 깜빡했더라고요. 자, 우리 선수들은 머리를 숙이고 있다가 손을 먼저 출발시키고 머리를 드는 형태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하나, 둘, 셋. 같이 손이 벌어짐과 동시에 머리를 드는 형태가 있어요. 우리는 선수가 아닙니다. 정말 정말 선수 따라하면 안 돼요. 절대. 그 사람들은 평생 밥만 먹고 물속에서 수영만 한 사람들이에요. 네, 절대 따라하지 말아야 할 거. 자, 손 벌리고 머리 드는 거. 숨을 못 쉬어요. 그렇게 되면은. 자, 같이 숨 쉬면 숨 쉴 여유가, 숨 쉴 시간이 많이 생기는데 숨 언제 쉬어요? 숨 다 끝났는데. 선수들은 그만큼 고도로 발달이 되고 손으로 나갈 때 캐치를 잘 해서 머리가 우리보다 더 많이 솟구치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해도 자기가 그래버리면 내가 앞에서 어떡하냐.
아.
<laughs> 일단 여튼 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은 손이 출발할 때 머리가 동시에 나오는 게 가장 좋아요. 또는 우리가 오늘 내가 평영 처음 배운다. 이제 평영 배운 지 한 달밖에 안 돼. 왕초보다. 그러면은 숨을 좀 더 용이하게 쉬기 위해서 머리를 정말 미세하게, 자, 머리 이렇게 들고 손 아닙니다. 정말 미세하게 타닥! 이거까지만 허용해요. 왕초보더라도. 내가 그리고 조금만 더 잘하게 되면은 동시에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동시에. 초보일 때는 타닥! 자, 우리 제가 십팔 년 동안 교육을 하면서 정말 몇만 명을 가르쳤겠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뭔지 알아요? 자, 숨 쉬고 손 뻗어서 킥 엄청 잘했어요. 쭉 나가고 있어. 쑥 다리 다 가라앉아. 쑥. 자, 숨 쉬고 머리, 자, 물 밖에서도 머리 흙 속에서 들어가 또 폼 잡는다고 들어가서 킥하고 몸 미끄러져야 되는데 고개 들면서 다리 쑥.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정말 정말 이것만 하지 말아야 돼요. 자, 숨 쉬고 내가 이 초 기다리고 삼 초 기다리건 머리를 딱 집어넣고, 우리는 선수가 아니야. 머리 집어넣고 기다리다가 손 출발할 때 딱 그때까지 숙이고 있다가 그 손 돌리는 타이밍에 고개를 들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조금 놓친 부분이 있는데, 우리 선수들도 영상을 잘 보면은 여기서 손동작을 할 때 구십 도 못 내려요. 절대로. 선수들도 한, 이게 한 삼십오 도 정도 하고 모아요. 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일 도도 안 내리고 그냥 모아버린다는 거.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 선수들이 삼십오 도 하니까 우리는 한 이십오 도 정도라도 하기 위해서 연습은 스노클 하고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이렇게 진짜 한 이십 바퀴, 삼십 바퀴 시켜도 또 십 도밖에 못 내리는 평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음, 연습은 과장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원래는 선수처럼 삼십오 도 하고 싶어도 연습은 구십 도로 해야지 우리가 이십오 도 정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그게 두 번째고, 자, 세 번째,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 영상을 보는 강사쌤들이나 선수들이나 또는 외국 유튜버들이 이 방법을 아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가 이거를 개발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숨 쉴 때 물 밖에서 머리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를 완전하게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라고 할게요. 그냥 아, 이거 가르쳐주면 나한테 수영 누가 배우나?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아쿠아봉을 잘라서 오늘 집에 있는 거 잘랐어요. 이제 영상 찍느라고 잘라서 요렇게 끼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많이 껴요. 저는 안 하고 <laughs> 이제 제 수강생들한테 요렇게 끼고, 그냥 평영 처음 배우는 초보분들도 한, 한 시간 정도 하면은 터득해요. 정말 몸치인 사람은 세네 시간 이것만 했을 때. 그게 뭐냐면은 숨 쉴, 숨 쉴 때 정면 보려고 하면 빠져버리는 거야. 그럼 어디 갔어? 막 찾는 거야. 그러니까 고, 이게 숨 쉴 때 빠진다는 거는 고개를 들어서 앞을 봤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린이들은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어린이들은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하면 여기 막 까져가지고 다음날 여기 듀오도 붙여오고 막 피 철철나고 하는데, 성인들은 두세 시간 정도만 하면은 우리 물 밖에서 막 이렇게 하늘 보고 고개 덜렁덜렁 거리는 현상들은 줄여드릴 수 있으니까, 어, 우리 수영쌤들한테 우리 쌤, 우리 아쿠아봉 하나만 잘라 씁시다. 이거 하나면은 뭐 단체반 하나, 이거 지금 애들이 다 물어 뜯어가지고 한 건데 이렇게 썩은 거 있을 거예요. 그런 거 안 좋은 거 하나만 잘라서 진짜 일주일, 기, 길게 이주일만 하면은 머리 절대로 덜렁 안 거리고, 오히려 이걸 할 때 주의할 점은 이 척추랑 숨 쉴 때 뒤통수가 일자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일자 됐나 모르겠다. 일자가 돼야 되는데 음. 오히려 더 뒤통수가 척추보다 숙여진 현상. 그래서 이걸 뺐을 때 오히려 너무 이렇게 되지 않도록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아쿠아방 있는 사람 누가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면은 자유수영할 때 물통이 빈물통 싹 들고 가가지고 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 공 어디였지? 잠시만 멈춰주세요. 그래서 또는 이 문방, 이 공은 좀 짜, 이거, 이걸 목적으로 산 게 아니라서 물속에서 물놀이 하려고 산 거거든요. 좀 작아. 요거보다 좀 큰 게 있다면은 요거를 끼고 수영 나가서 자유수영할 때 계속, 이거는 뭐 남한테 패들 같은 경우 남 때릴 수 있으니까 위험한데 이거는 남한테 위험한 게 전혀 없잖아요. 요거 끼고 한 진, 요거 한 오십 바퀴만 하면은 머리 완전히 고정시킬 수 있으니까 요거를 꼭 이용하시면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 멈춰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원이가 오랜만에 출연했습니다. 구독자 천육백 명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원이 평영은 이제 한대요. 우리 시원이가 집 앞에서 화목은 두 시간씩 단체 수업을 받고 수요일 두 시간은 저기 왕십리에서 압구정까지 가서 제 친동생 수영쌤한테 개인 레슨을 받아요. 왜? 자세가 최고니까. 혹시나 단체반에서 잘 하시겠지만은 자세가 틀어질까 봐서 거기서 이제 개인 레슨 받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 시원이가 한번 볼까요? 이거 할 수 있는지. 자, 평영손 만세, 허리 숙이고 이렇게 있다가, 자, 만약에 시원이가 숨 쉴 때 고개를 들면은 빠져버릴 거예요. 그리고 시원이 인사하듯이 허리를 숙여봐. 이렇게. 그렇지. 그 다음에 허리만 펴는 거야. 머리는 들면 안 돼요. 머리 숙이고, 그렇지. 물속에서는 머리를 잘 숙여야지 몸이 다리가 가라앉지 않으니까. 그리고 적 졌는데 머리, 고개는 젖히지 않으면서 어, 숨 쉬고. 오, 시원이 성공. 박수. 잘했어요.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여러 가지 오늘 세 가지를 다 고칠 수 있으니까 어, 열심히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레슨 문의는 용산 정쌤에게. 빠이빠이.